개운죽 키우기와 나무피리 만들기. 대나무는 나무일까요? 풀일까요? 대나무는 풀이랍니다. 나무는 체관과 물관 사이에 있는 형성층의 분열로 부피 생장을 하며 나이테가 생겨요. 풀은 형성층이 없어요. 대나무는 지상부가 몇 년 이상 생존해 있어서 나무처럼 보이지만 줄기는 매년 땅속에서 자라 올라오는 풀이랍니다. 백열전구를 발명한 에디슨은 뜨거운 열을 오랫동안 견뎌줄 물질을 찾아 헤맸어요. 오랜 시간을 견딜 수 있는 필라멘트 재료는 누구였을까요? 오늘의 주인공 대나무였답니다. 페트컵에 붙여줄 스티커를 하나씩 모양대로 잘라주세요. 몸통 부분에 팔과 발바닥을 붙여주세요. 뚜껑 중간에 눈을 아래쪽으로 처지게 붙여주고 네임펜으로 코를 그려주세요. 페트컵에 크리스탈 볼을 넣어주고 물도 넣어주세요. 두세 시간 후에 크리스탈 볼이 부풀면 개운죽을 꽂아 완성시켜주세요. 서랍자 양끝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그 위에 피브이씨를 팽팽하게 붙여주세요. 피브이씨 위에 다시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서랍자를 붙여 완성해주세요. 완성된 서랍자에 튀어나온 피브이씨를 잘라주고 나만의 캐릭터나 표시를 해주세요. 입술을 서랍자에 대고 살며시 누르면서 바람을 불어보세요.